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서입니다. 오늘은 지은님의 구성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지은님께서는 최애 캐릭터 랜박이라고 요번에 새로 나온 랜박인데 모찌 위주, 두부 위주, 여우냥 위주 등등으로 해가지고 좋아하시는 캐릭터를 선택하셔가지고 구매하실 수 있는 랜덤박스예요. 최애 랜박으로 토미랑 여우냥, 곰냥이 위주로 3만원치 구매를 해주셨고요. 덤이랑 물품값을 포함해서 46,000원치를 한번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원래는 제가 그 택미포 5만원 이상부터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지은님께서 설날 때 2배 랜박을 구매하셨는데 제가 그때 영상을 못 올려드려가지고 죄송해서 요번에는 3만원치 구매하셨지만 영상을 올려드리게 되었고요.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먹거리랑 쿠폰도 해서 같이 한번 준비를 해보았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지은님의 구성 영상을 하나씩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가장 먼저 여우냥 과자나라 양면 wrapping지가 들어가고요. 뒷면이 이렇게 패턴으로 되어 있고 앞면은 접이식으로 된 wrapping지입니다. 그리고 떡메는 여우냥 과자나라 대떡메랑 모찌 프레시 떡메, 그 웜홀 위주로 들어가는 거라 가지고 완전 100%는 아니고 한 98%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찌 저 두 가지의 떡메 빼고는 다 여우냥, 곰냥이, 토미로 맞춰드렸습니다. 요런 토미 떡메도 해서 떡메는 요렇게 들어가고요. 인스는 여우냥 별자리 인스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요. 토미 생일 파티 인스 엄청 예쁘죠? 요번에 요 도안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러가지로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토미 숲속 산책 인스랑 그리고 여우냥 과자나라 인스, 여우냥 귀족 인스랑 곰냥이랑 그리고 토끼로 해가지고 직업 아이들 인스랑 그리고 여우냥 동물잘못 인스, 요것도 요 생일 파티랑 같은 라인이고요. 도무송이에요. 요런 토미 도무송도 한 세트가 들어가고요. 여우냥이 아니고 경찰 곰냥이랑 물배 도무송, 여우냥 사탕 도무송, 롤리팝 도무송이랑 그리고 여우냥 케이크, 여우냥 쿠키 바구니까지 해서 요렇게는 최애 랜박, 토미, 곰냥이 그리고 여우냥 위주의 랜덤박스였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영상을 그때 까먹고 못 올려드려가지고 죄송해서 추가 덤을 더 준비를 해보았어요. 추가 덤은 한 2만 얼마치? 대략 2만원 정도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실수를 했는데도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건 추가 덤이에요. 제가 실수를 했는데도 말씀을 엄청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해서 추가 덤을 조금 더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모찌 버섯 떡메랑 그리고 까미, 바나나 당고 까미랑 딸기 당고 까미 각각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요거는 여우냥이 아니고 핑크 놀이공원 포카랑 단짝 시리즈예요. 제가 단짝 시리즈도 주문 제작을 한 열 몇 개를 맡겨놨거든요. 시리즈로 들고 생각인데 요거는 일단 대량양도 받은 신상 단짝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추가적인 덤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총 요렇게 해서 구매해주신 물품들을 소개시켜드렸고요. 구매해주신 분께 감사드리고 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